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늘 수요일입니다. 바로 투 더 골드문 요약방송 시작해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주제는 비트코인 성장통 겪는 중이다, 규제안이 필요하다에 대해서 얘기 나눠봤고요. 어제 좀 상승은 했었지만 지금 미증시 하락하면서 다시금 좀 반납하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. 하락 흐름 보여주고 있는데 어떻게 된 일일지 우리 또 거시경제 상황과 같이 한번 알아볼게요. 오늘 필승님과 가드님과 얘기 나눠봤고요. 필승님께서는 파운드 폭락했는데 BTC의 구매를 폭증시킬 수 있다라는 주제로 말씀하셨습니다. 달러가 오르면서 파운드도 37년 만에 정말 최대폭으로 하락을 했습니다. 지금 유로화랑 또 위안화도 힘을 못 쓰고 있고 원화조차 힘이 없기 때문에 지금 다른 화폐가 좀 필요한 시점이라고 말씀을 주셨어요. 비트코인의 수요도가 아무래도 높아진 것 같은데 지금 파운드 대비 비트코인의 거래량을 좀 살펴보자면 1150%가 증가했을 정도로 좀 이런 것들이 진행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또 외환 보유액이 바닥이 나면 또 달러 보유 가격은 다른 달러 보유량이 좀 작은 다른 나라들은 어떻게 보면 대안책을 계속해서 찾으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. 이러한 대안책은 어디에 있다? 바로 비트코인에 있다라는 말씀 주셨고요. 이렇게 계속해서 달러가 강해질수록 우리 입장에서는 우리 시장에 더 유동성이 커지고 거래량이 많아질 좀 좋은 호재라고 좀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물론 경제가 무너지겠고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안 좋을 수 있지만 그러한 달러를 대체할 만한 것들은 우리 비트코인이다라는 말씀 주셨습니다. 가드님께서는 비트코인 미증시의 디커플링 현상에 대해서 얘기해 주셨습니다. 미증시의 연결고리가 좀 끊겼는데요. 보자 보면 이더리움 머지 업데이트 이후에 어떠한 아무런 소식도 없었고요. 지금 주봉으로 봤을 때 2,700만 원 선을 좀 아주 힘겹게 버티고 있다고 합니다. 마의 9월을 지금 넘어가고 있기 때문에 그래도 좀 안도를 하시는 게 괜찮을 것 같고요. 비트코인 가격 지금 내려가긴 했지만 아까 처음에 필승님이랑 말씀했듯이 제2의 달러가 되겠다, 비트코인이 제2의 달러가 되겠다 이렇게 갑작스럽게 말할 수는 없겠지만 나중에는 좀 생각을 해볼 수 있겠다라고 해주셨고, 또 금리 인하 시기는 지금 당장에는 올 수 없습니다. 지금 무조건 물가를 잡아야 하는 시장이기 때문에 금리 인상은 단행이 될 거고, 이게 완화될 시기에는 우리 비트코인 시장이 좀 훈풍이 불 것이라는 예상이 있습니다. 지금 5번의 금리 인상을 우리가 정말 지켜봐 왔는데 지금 시장은 적극적인 매수보다는 조금씩 물량을 모아간다고 생각하시면 편할 것 같아요. 지금 아직 출발 안 한 코인들, 다시금 상승 동력이 보이는 코인들 위주로 매매 타점 잡으셔서 수익을 좀 꼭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이런 장이라고 수익을 안 보면 안 되니까요. 그런 부분 이용해서 좀 매매를 하시라고 말씀 주셨어요.
두 번째로 비트 반등 그래서 언제쯤 올 거냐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지금 10월 CPI까지는 우리가 차트적인 관점으로 봐야 한다고 했습니다. 지금 매물대가 동반되지 않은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는 와중이기 때문에 이러한 움직임에 너무 집중을 안 하셨으면 좋겠고요. 이미 의미 없는 등락폭이에요. 이렇게 매물대가 저조한 등락은 의미 없는 등락폭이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횡보권에 진입했을 때가 그때가 딱 매수 타점이라고 말씀하셨고, 지금 차트적으로 2580만 원 선 지켜주는지 이 부분 꼭 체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만약에 2580만 원이 깨진다면 정말 과대낙폭으로 떨어질 여력도 있지만 그러할 가능성은 아직은 적어 보인다고 말씀해 주셨고, 올해 말을 위해서 좀 장기 투자적 관점으로 좀 접근을 하시는 게 가장 베스트라고 하셨습니다. 지금 비트코인 어제 파월이 또 연설을 했었는데요. 지금 전통 은행권 인사들의 시각은 어떻게 되냐면, 파월이 어제 CBDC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디지털 화폐에 대해서 얘기를 한 것 자체가, 이런 암호화폐 규제가 필요하다라고 말한 것 자체가 이젠 파월의 입에서 나올 정도로 이게 정말 가상자산에서 우리의 자산에 좀 들어오는 입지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이러한 시장일수록 우리가 지금 차트 공부를 정말 많이 해놔야 할 것 같고요. 그리고 또 수익을 봐야 합니다. 이런 시장이라고 손 놓고 있으면 안 됩니다. 수익 꼭 봐야 되고 코인 개수를 늘려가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만약에 지금 우리가 매수를 언제 들어가고 매도를 언제 해야 될지 잘 모르겠거나 또 이런 부분 궁금하신 분들 있으면 저희가 오후에 무료 방송 있습니다. 오후 6시나 7시에 무료 방송 있으니까 꼭 참여해 주시고, 오늘 바드님의 무료 방송 꼭 오셔서 오늘 내용들 질문하실 거 있으시면 물어보시고 또 코인 종목들 상담하실 거 있으시면 꼭 오셔서 같이 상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는 내일 다시 올게요. 안녕.